안녕하세요, JapHakDaSik입니다. 제가 편집을 마치고 이제 잠이 들기 전에 또 해외 레딧을 뒤지다 보니까 조금 괜찮고 조금 신기한 게 있어서 일단 다시 영상을 찍습니다. 지난번에 저희가 칠월 팔일 날 저녁 다섯 시 정도에 패치가 진행됐었는데요. 뭐 별거 없지만 요번 패치 내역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죠. 정확히 칠월 팔일 십칠 시 공사 분에 패치 내용 공지가 올라왔는데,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일단 캡틴 아메리카 어벤져스 엔드게임 유니폼 portrait 변경이라 되어 있습니다. 외형은 지금 보다시피 바뀐 게 없어요. 지금 보시다시피 캡틴 아메리카에 대해서 바뀐 게 없는데, 여기 초상화, 초상화가 원래 이런 캐릭터가 아니고 이렇게 뚜껑을 벗고 있었거든요. 근데 갑자기 뚜껑을 써버렸습니다. 갑자기요. 아마 요것은 엔드게임 유니폼 개선 패치가 예정이 되어 있었으니까 미리 업데이트 된 거라고 볼 수가 있는데, 일단 하이바 뚜껑이 뭐 생겼으니까 엔드게임 유니폼이 어떻게 변할지는 저희도 잘 알 수가 없었는데, 방금 전에 잠들기 전에 제가 아주 신기한 사진을 하나 발견했어요. 한번 같이 보시죠. 바로 이 사진입니다. 이 사진은 해외 스타 에이전트로도 활동하고 계신 마블 퓨처파이트 사이트이신 탑텐, 탑텐 유튜브에서 가져온 사진인데요. 캡틴 아메리카 어, 사진을 보면 엔드게임 때 여러분들이 그렇게 바라시던, 정말 그렇게 바라시고 그놈의 묠니르를 못 들어서 안달이 나신 분들이 있는데, 결국은 정말 여러분들의 소원대로 이 사진대로라면 묠니르를 들고 방패는 이가 빠진 상태로 있는 엔드게임 마지막 판, 거의 끝자락에 있는 간지 폭풍남 캡틴 아메리카의 모습이 보입니다. 정말 요 상태로 스킨이 나오면 정말 대박일 것 같긴 한데요. 솔직히 저는 생방송 도중에 아이 그놈의 묠니르 버려라, 안 나온다 이런 식으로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 꿈은 이루어지나 봅니다. 이게 뭐 페이크일 수도 있고 합성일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저도 유튜버다 보니까 이슈를 다루고 요런 거에 대해서 이런 사진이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빨리 전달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만든 건데요. 저도 뭐 솔직히 반은 믿고 반은 안 믿습니다. 하지만 요 상태로만 나오면 분명히 좋아하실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. 근데 요 망치만, <laughs> 이 망치만 좀 어떻게 좀 바꿔줬으면 좋겠는데 너무 하얗잖아. 어, 너무, 너무 하얘서 시루떡 같고 백설기 같기도 하고, 어, 조금 이래서 요거 때문에 조금 합성 티가 좀 난다? 그런 느낌이 들지만 그래도 모르죠. 캐릭터 모델링에 있어서 뭐 반사 효과라든지 아니면 뭐 테스터가 다 완성되지 않은 상태로 유출이 됐다든지 뭐 그러실 수도 있으니까 정말 요 상태로만 내, 내줘도, 어, 사람들이 많이, 유저분들이 많이 공감하고 기뻐해 주실 것 같아요. 정말 요 상태로만 나왔으면 좋겠고요. 지금 요딴 식으로 캐릭터 정말 뭐 캡틴 같지도 않게 생겼는데 정말 이런 식으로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정말 요 상태로 나오고 또 다른 아이언맨도 한번 기대를 해보고 엔드게임 유니폼이 빨리 모델링과 스킬이 개선됐으면 좋겠네요. 정말 이번이 마지막 기회라고 넷마블을 다시 한번 믿어봅니다. 이번 엔드게임 유니폼 패치가 어, 제대로 잘 개선이 돼서 어, 많은 유저들이 신뢰할 수 있고 정말 좋은 모습의 넷마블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요 사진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생각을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어디까지나 정보성이니까 믿으시든 안 믿으시든 그것은 여러분들의 자유입니다. 저는 요 정도의 정보를 갖고 온 것 뿐이에요. 저는 어떻게든 여러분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이 새벽에 영상을 찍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JapHakDaSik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시마이.